돈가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요즘 일본 날씨가 이상해요. 갑자기 막 이렇게 비 오고 갑자기 그치고 모르겠다. 손가락 정도야. <laughs> 영화 보러 왔어요. 푸와 어른이 된 나? 였나? 자막 버전. 스크린 7이네? 문제가 자막 버전이라 제가 이거를 잘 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쏟아지는 일본어를 잘 보려나? 일단 안경은 가져왔어요. 뚜루룽. 치킨 난방. 아, 짱 좋음. 쿠폰으로 받았습니다. 아예 마요네즈다. 마이넘버 카드 찾으러 이타바시 구약소 가고 있어요. 비가 많이 온다. 그리고 9시에 예약해서 엄청 일찍 가고 있어요. 피곤해.
Per la seva seguretat, mantingui's al costat dret de les escales i no s'aturi, si us plau. 事故防止のために階段や通路は右側を歩いてください。階段は
오, 맛있겠다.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최근에 마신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짱 맛있다. 아침 먹고 왔지만 또 모닝 세트를 먹겠습니다. その時計
私の時計です。
見やすいからこうやったそうです。 <laughs> かわいい。私はこうやって。
<laughs>
ちょっと似ているじゃん。
あ、似てるか。
この色だけちょっと違う。
ね、かわいい。
かわいい。茶色がもっと綺麗かな。아무 생각 없이 보이는 대로 바로 들어가서 잘못 들어갔어요. 그래서 이거 받고 기차역으로 나와서 타러 가고 있어요. 아사쿠사선 저쪽인데 아무튼 다른 반대 방향으로 가가지고. 짠. 저번에도 긴자에서 한번 이랬는데 생각이 없나 봐요. 기카레 먹으러 왔어요. 가게 이름이 스톤처럼 보여. 좀 잘라볼까?
안 불러줄 것 같아. 그냥 안 불라고.
몰래 해가지고 기부했대.
何しようか。すごい。卵、半熟卵だ。あー、そうそう、確かに。 안녕. 지금 지갑 사러 가고 있어요. 신주쿠 페페라고, 페페 브르브르에라고 어제 유키한테 추천받았거든요. 좀 싼 거 사고 싶다고 했더니 거기 괜찮다고 싸다고 해서 봤더니 괜찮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러 가고 있어요. 한 3만원 정도? 지금 제 지갑이 좀 망가져가지고 완전 엉망진창이에요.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새 거를 사고 그 지갑으로 좀 버텨보겠습니다. 지금 지갑이 그 지유가오카에서 500엔 밖에 안 줘가지고 뭐 싼 거니까 그렇죠. 이거 보세요. 지갑이 이렇게 뜯어졌어요. 그래서 빨리 사야 되는데 제가 근데 이 상태로 3개월을 썼어요. 3개월을. 여기도 막 더럽고 500엔 주고 산 거라 뭐 그냥저냥 잘 썼어요. 부르부르예요. 생각보다 되게 괜찮네, 매장이. 지갑. 오, 지갑이 이거 예쁘다. 가방 예쁘지 않나요? 안에 주머니도 있다. 얼마지? 응? 안 나와있네. 안경. 이런 거 보면 꼭 쓰고 싶다.
이거예요. 아, 솔직히 마음은 분홍하고 싶은데 더러워질 것 같고, 근데 또 예쁘니까 어떡하지? 이거 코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갖고 싶다. 이거 얼마지? 이렇게 색 두 가지. 근데 7,500엔밖에 안 해요. 아, 진짜 싸다. 어떡해, 너무 예쁘다, 이거. 예쁘다. 짠. 예쁘다. 이 색도 예쁘다. 둘 다 예쁘다. <laughs> 좀 더 고민해봐야지. 짠. 전에 에비스 맥주기념관에서 사온 맥주잔. 이거. 이런데 여기에 맥주를 따르면 그거 그림이 떠오른대요. 짠, 오늘은 뭐냐? 리라크스 스키리 레몬, 뭐 레몬 맛이죠. 자, 해봅시다. 조금 남는다. 잉? 그림. 아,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좀 천천히이긴 한데 그림이 생겼어요, 여러분. 짜잔. 짠, 새 지갑이에요. 이거는 결국 검정으로 샀어요. 이거는 옛날 지갑. 이렇게 안에 카드 공간이 많아서 좋아요. 여기는, 아, 여기가 동전인가? 여기는 뭐지? 자.